땅이 있어서 좀 앉아서.
여기 N번째 인생샷. 오늘 도시락.
아 근데 맞다, 나.
어우, 저분은 너무 무섭다. 자, 성공적이다. 다섯 시 삼십 분에 출발. 와, 하늘 색깔 너무 예쁘다. 드디어 킹맨에 왔습니다. 맥도날드에서 아침 먹고 가려고 잠깐 여기 화장실도 가고. 여기 왜 빅맥 이런 게 없냐고. 빵이 괜찮을까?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계란?
민준이가.
어, 여보 먹어.
근데 미안한데 햄버거가 너무 못 먹겠어. 앞에 있던 아까 어디에서 많이 본 트럭인데?
길이 막혀서 보니까 뭐지? 아, 트럭이 고장이 나가지고 <gasps> 두 개 레카차가 와가지고 이렇게 차가 막혔습니다.
어. 이 아니라 사슴
지금 그랜드캐년 입구 쪽으로 가고 있어요. Entrance 입구에 왔습니다.
Hi.
Hi.
How are you? Yes, please.
Yes, please. 그랜드캐년 map 이렇게 받았어요. 말말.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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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네.
<laughs>
여기에 캠핑장도 있네.
어, 캠핑장 있어, 여기.
캠핑장 조심해.
아, 여기서 점심 먹고 갈게요. 어디에 앉을까요? 테이블 네 개 있는 햇빛 있는 곳에 앉을까요? 오늘 도시락. 간단하게 집에서 과일하고 주먹밥 싸왔어요. 과일하고 주먹밥.
민준이 이거 먹으면 되고. 음.
그리고 주먹밥. 요 안에 뭐가 있냐면 먹어봐.
그러면 이제 아침
김치볶음이랑 멸치 이렇게 넣었어. 어, 밥 한 공기, 밥 한 공기 먹겠습니다.
음. 깜짝 놀랐네.
우리가 지금 여기 있어. 이만큼이나 길대. 와.
구십일 가지 다람쥐 삼백칠십삼.
음,
많은데 이 정도.
많지. 이쪽으로 쭉 올라가 보는 길이 있어요. 자연 그대로의
여기에서도 잔디가 자라네.
모습. 이런 나무 뿌리가 있어도 여기는 안 치우는 것 같아요. 이 가운데 길에서 이렇게 길이 나눠져요.
아니는 아니 왜?
자, 여기서부터 그랜드캐년 시작입니다. 이만큼 와도 와, 저 제일 유명한 viewpoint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이게 사진으로는 안 보이는데 협곡이 엄청 깊어요. 이게 말로만 듣던 그랜드 캐년입니다. 중학교 때 선생님이 여기를 한번 갔다 오고 여기는 꼭 가보라고 했는데 이거를 이제 오게 됐네요.
땅이 있어서 좀 안전해.
오금주 아직 멀었어요. 이렇게 깊어요.
오, 깊다 깊다.
멋있네요. 어, 얘는 조금 색깔이 바뀌었어. 귀여워. 도망갔다. 어디로 갔니? 오, 저기, 오, 쏙 들어가 버렸어. 이쪽으로. 와, 여기도 이쁜데?
어, 여기 이쁘지?
어, 여기 너무 예쁘다. 할머니, 오늘 미션은 할머니 인생샷 찍기. 여기서 찍으면 인생샷 나와. 자, 봐봐, 민준아. 자, 하나, 둘, 셋. 우리 어머니 인생샷 찍고 계십니다. <laughs> 와, 인생샷이다.
내가 내가 여기 내가 좋아하는 포인트야 여기. 할머니 여기
응? 일단 여기서 한번 찍어보세요. 여기 완전
너무 너무 약.
헛디디면 이제 간다. 여기서
다리를 내리고 앉았다고?
다리를 내리고 앉았다고?
아, 뭐 근데 너무 미끄러워.
여기 여기 서서 찍으면
미끄럽다. 민준아, 너는 옆에 있어. 여기 오지 마. 아니야, 그냥 여기 앉아, 어머니.
거기 앉으라고?
아니야, 여기 앉아. 무슨 거기 앉아. 하나, 둘, 셋. 오, 아주 좋네요. 어머님은 N번째 인생샷 도전. 너무 이뻐, 여기가.
근데 다리가 달달달해.
달달달해요? 공원의 스토어입니다. 기념품 같은 거 사는 곳이죠. 컵 이쁘다. 이런, 이런 거 보면은 어머니 차 마실 때마다 기억 나올 것 같아. 음. 이런 컵도 예뻐요. 이런 옷 같은 거 혹시 이제 그랜드 캐년 근데 이, 이렇게 겨울에 한 번에 입을 수 있겠죠? 반, 반다나.
나 이거, 이게 이쁘더라, 이거. 이거 사인 있는 거.
이게 자석이야?
네. 표지판 이렇게 있는. 음. 이거 캠핑카인데 이거 그랜드캐년 있는 거 있었나?
이 여기 있었고요.
저기, 이게, 어, 스톱.
여기 됐어.
와,
됐어, 멈춰도 돼?
됐어.
소나무가 그래서.
어, 나무
와, 두 마리. 와, 기 움직인다.
나무도 있어.
우리 노, 노또 살 수 있나? 소 같아.
소 아니야. 소 아니야.
근데 여기가 이렇게 여기만 사는 동물인 것 같아요.
어, 어, 사슴 암컷, 암컷, 암컷.
어, 어, 안녕, 잘 있어. 운이 좋았어. 복권 또 사러 가야 되겠어. 이제 저희는 홀슈스 밴드로 가고 있습니다. 또 주변이 바뀌고 있어요.
바나나 말리고 있을까?
근데 그 뒤에 또 있어. 맞아, 뚫려 있었는데 누가 박았나 봐. 근데 그게 또 생겼어. 만에 할머니 이 네바다에서 애리조나에서 유타까지 온 거예요. 세 개의 주를.
세 개 줄을 온 거야, 저거.
네, 지금 그 정도로 엄청 많이 온 거예요.
여기는 홀슈밴드 주차장입니다. 차량당 십 불 받는 거지.
아, 그 이정도
어, 저게 바로 홀슈스밴드. 아, 오늘 해가 떴으면 좋았을 텐데 그늘이어가지고. 여기 viewpoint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어쩜 이렇게 동그랗게 하는데 딱 연결돼.
여기 집 하나 있.
네, 이렇게 강이 또 흐른다는 게 신기해.
나루패도 있는 거.
우와, 저분은 너무 무섭다. 어우, 저분은 너무 무섭다. 이쪽으로 해서 어머니 여기 그냥 의자에 아, 거기 앞에 계단에 앉으면 나와요. 요쪽에서 보는 포인트는 이런 포인트. <gasps> 와, 여기도 좀 아찔하다. 보면은 제가 지금 요 끝에서 사진을 찍는데 보이세요? 완전 요 끝에서, 요 끝까지는 못 가고 여기 앉아서 사진을 찍었는데 바로 절벽이고 무섭네요. 살짝 오금이 저릴 정도? 아, 무섭다. 아, 다들 안전하게 사진 찍길 바라면서. 여기도 진짜 미국 오기 전에 와보고 싶었던 곳 중에 하나예요. 사진으로 보면 진짜 예쁜데 실제로 와서 봐도 되게 예뻐요.
약간
오, 무서워. 아찔해. 옆에만, 여기만 보면 아찔해.
아찔 아찔.
밑에보다.
다리가 찌릿찌릿해.
아,
밤에 자다 지나갔다 다리.
다리야.